혼쭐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으로 혼쭐 내는 남자 누구겠습니까? 바로 돈쭐남 김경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통장에 과연 얼마 정도의 돈이 딱 있으면 아, 내가 진짜 앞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인생에 어떤 거침없이 준비가 되겠구나, 믿을만 하겠구나 라고 한지, 그 금액이 얼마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영상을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인생은 세 권의 문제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라이프 사이클을 잘 이해하는 것이 재테크의 기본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성장기와 활동기, 노후기가 있는데 성장기라는 문제집은 삼십 세까지, 그리고 활동기라는 문제집은 칠십 세까지, 그리고 노후기라는 문제집은 한 삼십 년 정도를 풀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성장기라고 하는 문제집은 부모님이 함께 풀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은 부모님이 이 문제집 풀 때 많이 도와주셨죠. 어떤 분들은 아, 우리 부모님은 안 도와주셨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부모님이 많이 도와주셨던 적게 도와주셨던 도와주셨죠. 자, 두 번째 문제집과 세 번째 문제집은 그러나 혼자 풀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혼자 풀어야 되다 보니까 항상 우리는 어딘가 비빌 언덕이 있어야 되는데 그 비빌 언덕이라는 게 결국 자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통장을 들여다보는데 아, 이 정도면 내가 걱정 없이 앞으로 몇 년간은 생활할 수 있겠구나. 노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아, 통장에 이 정도 있으면 내가 걱정 없이 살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아마 하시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유행했던 말 중에 마처 세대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마처 세대가 뭐야? 라고 생각하실까봐 부모를 부양하는 마지막 세대이자 자녀에게 부양받지 못하는 처음 세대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세대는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삼 년생까지 베이비붐 세대를 이야기하는 거죠. 아마 우리 혼쭐이 여러분이거나 아니면 혼쭐이 여러분의 부모님 세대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십, 삼십 대 같은 경우는 마처 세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굉장히 성장기에 많은 도움을 받았지만 부모님을 굳이 부양할 필요는 없는, 뭐 필요가 없다기보다는 필요가 없어서 부양을 하라는 게 아니라 부양할 만한 컨디션이 아닐 수 있겠죠. 어쨌든 나 하나 지금 생존하기도 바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인생의 세 권의 문제집이 나의 개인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자녀와 부모하고도 연결됐던 게 우리 부모님 세대입니다. 그런데 우리 같은 경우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혼쭐 여러분들은 대부분 오십, 육십 대도 있으시겠지만 대부분은 이십, 삼, 사십 대라고 봤을 때 너무 좋은 게 뭐냐면 그냥 내 문제집만 풀면 됩니다. 내 문제집. 그러니까 두 번째 문제집이죠. 두 번째 문제집. 자, 첫 번째 문제집은 소비만 있고 소득은 없던 시절이니까, 세 번째 문제집인 노후기는 소비는 있는데 소득이 없으니까 마이너스 인생이죠. 그리고 첫 번째 문제집도 사실은 마이너스 인생인데 이때는 부모님이 도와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노후에는 부모님이 도와줄 부모님이 안 계신다는 거죠. 그럼 이 시기에는 누가 도와줘야 되느냐? 과거에 내가 지금의 나를 도와줘야 됩니다. 그게 바로 누구냐면 바로 이 경제활동기에 있는 과거의 내가 노후기에 있는 지금의 나를 도와줘야 된다. 유일하게 인생의 시기에서 플러스 인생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이 경제활동기입니다. 자, 이 얘기를 딱 들으면 많은 혼쭐 여러분들은 아, 그러니까 내가 유일하게 플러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활동기를 지나고 있다. 갑자기 가슴이 철렁하지 않습니까? 근데 나는 지금 얼마나 플러스를 내고 있느냐? 여러분 그 통장에 얼마 들어있느냐? 이걸 지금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거죠. 자, 인생은 세 권의 문제집에 아까 말씀드렸죠. 본인입니다. 그런데 자녀는 나의 경제활동기에 태어나죠. 그리고 나의 노후생활기에 경제활동을 합니다. 자, 그러면 잘 보시면 여기 지금 자녀의 경제활동기에 나의 노후기를 좀 도와주면 좋겠다. 근데 이거 기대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이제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꾸로 우리 경제활동기에 자녀 성장기 도와줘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맞춰 세대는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은 자녀를 도와줘야 되지만 부모로부터는 크게 도움을 못 받는, 그리고 부모를 우리가 부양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자녀의 부양은 확실하게 못 받는 세대가 바로 지금 세대가 아닌가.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경제활동기는 자녀의 성장기하고 이렇게 연결돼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래서 플러스 인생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일억 모으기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통장을 딱 들여다보면 통장에 얼마 있느냐도 중요하지만 아, 내가 지금 인생의 세 권의 문제집 중에 유일하게 플러스를 만들어내야 되는 시기를 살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때 그 플러스를 만드는 거의 시작점이 뭐냐? 그게 일억 모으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월급이 적어도 칠 년 안에는 일억을 만들어야 된다. 물론 칠 년 후에 일억은 지금 일억하고 화폐 가치가 다르니까 당연히 일억보단 더 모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건 뭐 우리 혼쭐 여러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없고 일억 이천 정도를 모아서 지금의 일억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일억을 모아야 된다. 이게 안 되면 칠 년 안에 활동기에 이 정도의 일억이라는 통장에 돈이 없다면 나는 정말 큰일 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자, 제가 지난주에 서울 머니쇼라는 곳에서 강의를 했는데 매일경제신문에 내용이 났습니다. 어디서 제가 이거를 읽어봤는데 감사하게도 제가 강의한 내용을 아주 상당히 상세하게 기자님이 잘 써주셨더라고요. 매일경제신문 오월 십일일자에 제가 지금 강의하는 장면 일억 한 번만 모아보면 삶이 바뀐다 이렇게 돼 있는데 밑에 댓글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댓글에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일억을 모으지 않은 사람들 중에 보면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이 있다 그랬죠. 일억? 일억 모아봐야 뭐 별거 있겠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있다 그랬죠. 제가 거짓말이 아니에요. 진짜 일억 모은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는 분도 많고 일억이 무슨 십억도 아니고 백억도 아닌데 뭐 일억 모았다고 뭐 인생이 바뀌겠냐 이런 거 물어보는 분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요 매일경제신문의 기사에 제가 댓글을 다 봤거든요. 뭐 다행히 너무 감사하게도 뭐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 요런 분이 있었습니다. 일억 모아도 안 바뀌던데? 요런 분이 있었어요. 아, 그분은 일억 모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일억 모아도 뭐 별거 있겠어로 댓글을 써주신 게 아니라 그 기사입니다. 기사. 저희 돈쭐남에 댓글이 달렸다는 게 아니라 기사에 일억 모아도 안 바뀌던데? 이렇게 돼 있다.
여러분, 그분은 왜 안 바뀌었을까요? 그분은 일억 모았는데도 안 바뀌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러분, 제가 재작년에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습니다. 요 내용은 재작년은 아니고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거죠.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세 가지. 뭐냐? 소득 곱하기 시간 곱하기 수익률이죠. 그러니까 재테크는 소득 높이고 시간 높이고 수익률. 이걸 상품으로 얘기하면 원금 곱하기 기간 곱하기 수익률이죠. 자, 가장 중요한 게 소득입니다. 원금을 밀어 넣어야 됩니다. 수익률은 두 번째입니다. 제가 요 근래에 말씀드렸던 뭐 주식이 어떻고 뭐 수익률이 어떻고 뭐 에스앤피 오백이 어떻고 나스닥이 어떻고 그거 머리 아프게 골치 아프게 맨날 뭐 들여다봐도 수익률 차이가 물론 한번 삼, 사 년 정도 지나면 뭐 결과론적으로는 조금 차이가 날 수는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거든요. 재테크는 세 가지 영역이다. 결국 소득, 시간, 수익률인데 소득과 시간을 늘리는데 더 힘을 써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진짜로 일억을 모았는데 변화가 없었던 것인지 아니면 그 사람이 아직 변화를 못 느끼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일억을 모은 사람, 통장에 일억이 딱 들어있는 사람은 뭐가 달라도 확실히 다릅니다. 제가 그 뭐가 다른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일억을 달성한 사람, 저축의 근력이 생긴다입니다. 자, 저축의 근력 그러면 좀 막연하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예전에 내가 월급을 타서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딱 청년희망적금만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 청년희망적금 끝나고 청년도약계좌 칠십만 원 딱 이십만 원 올라갔는데 그것도 너무 힘들어. 그런데 일억을 딱 모은 사람은 말이죠. 한 달에 백삼십에서 백오십만 원은 그냥 거뜬하게 저축을 합니다. 근데 그 사람한테 물어봐요. 아니 옛날에 한 사, 오 년 전에 그거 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저축하면서 굉장히 힘들다고 그랬잖아. 그러면 아 그때 그랬지. 그때 월급이 적어서 그랬나? 사실 사 년, 오 년 전에 비해서 월급이 오르긴 올랐지만 그렇게 엄청나게 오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그 사람은 저축의 근력이 생긴 겁니다. 우리가 내성이 생겼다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저축을 증액하지 않는다고 해도 저축의 근력이 생긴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한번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었죠. 일억을 모은 분은 일억을 모은 정도의 마지막 해에 했던 저축보다 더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어요. 왜? 매년 조금씩 조금씩 저축을 증액을 해서 일억을 만들 정도가 됐으면 최소한 백오십, 육십, 칠십 이 정도는 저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더 증액 저축을 하면 물론 더 좋지만 백육십, 칠십만이라도 앞으로 계속 꾸준히 결혼하고 아이 낳고 집을 사도 할 정도가 된다면 그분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다. 결국 이거 자체가 엄청난 성장을 이루게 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말이죠. 일억을 만들어 놨으니 그 일억 만든 분이 아직 일억 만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못 느끼시겠지만 일억에서 나오는 자본소득이 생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는 저축할 때는 그냥 저축에 적금이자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적금과 내가 일억을 모은 일억을 은행에 예금을 하든 아니면 무슨 어디에 투자를 하든 거기서 생기는 배당이든 거기서 생기든 이자든 예금 이자가 생긴다. 또는 배당 소득이 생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저축을 새로 하는 부분 말고도 자본소득이 생긴다. 언젠가는 우리가 자본소득만으로 생활이 가능해지는 날이 부자가 되는 날 아닙니까? 여러분, 돈쭐남을 더 이상 안 봐도 되는 날, 그날은 언제예요? 그냥 자본소득으로 생활이 되는 날, 자본소득으로 생활이 되는 날, 그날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일억을 모은 사람은 일억을 안 모으고 저축하는 사람보다 자본소득이 생긴다라는 얘기. 자, 세 번째는 말이죠. 제가 늘 인용하는 이야기죠. 행복, 자율성이 늘어나야 된다. 뭔가 더 자유로워져야 된다. 그게 뭐예요? 내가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는 게 많아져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는 게 많아진다는 건 뭐예요? 돈이 많아졌다는 거죠. 두 번째, 유능해져야죠. 유능한 성장 가능성. 여러분들이 지금 회사에서 하고 있는 업무가 일 년, 이 년 전에 비해서, 지난달에 비해서, 작년에 비해서 뭔가 성장하고 발전하고 칭찬받고 있습니까? 자, 그런 걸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 더 많이 네트워킹이 된다면 이것이 바로 행복이다. 자, 그런데 바로 일억을 모으게 되면 뭐가 생기느냐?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을 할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결혼을 한다가 아니라 결혼이라는 거 생각 안 했었는데 일억을 모으고 나면 결혼 한번 해볼까? 자, 청약을 한번 해볼까? 창업을 한번 해볼까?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딱 일억만 모읍시다. 이번 책에 썼던 사례자. 이거 실제 사례거든요. 일억 모으고 나서 그 일억 가지고 무인 점포인 신도시의 반찬 가게를 열었던 사람. 창업, 그 다음에 투자, 이런 것들의 가능성이 생긴다. 그러니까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일억 모으게 되면 가능성이 증가한다. 가능성은 뭐예요? 가능성. 제가 늘 말씀드리죠. 통장에 들어있는 돈이 가능성이다. 자, 여러분 지금 통장을 딱 보면 얼마 있습니까? 일억 이천 있어요? 그러면 일억 이천만큼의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자, 얼마? 이억 있어. 오! 이분은 이억만큼의 가능, 아직 안 썼잖아. 그거 가지고 뭐 어디 투자를 하든지 뭘 사든지 아니면 뭐를 창업을 하든지 아직 안 했잖아. 그러니까 이억만큼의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돈 다 쓰고 지금 통장에 돈이 하나도 없다고요? 그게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우울하지 않아요? 마음이 답답하지 않아요? 미래가 안 보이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일억을 모은 사람이 인생에 어떤 변화가 생기냐? 가능성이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최초에 일억 모을 때는 오 년 걸렸는데 그 다음에 일억이 이억일 때는 얼마나 걸리느냐? 똑같은 저축을 했을 때 구 개월이 단축돼. 이게 왜 그러죠? 금액이 똑같이 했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자본소득이 따로 발생을 하니까. 결국 넷째는 뭐냐? 자산 성장에 가속도가 붙는다. 여러분, 가속도가 붙는 재미 아십니까? 가속도가 붙는 재미. 십 분에 세 문제를 풀었는데 십 분에 다섯 문제를 푼다. 이게 자산 성장도 등속운동이 아니라 가속운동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뭔가 막 느껴진다 이거야. 돈을 열심히 모으는 사람들은 그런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일억 모은 사람들 이런 걸 체감해. 아까 그 댓글 다신 분은 아직 조금만 더 모아보세요. 아직 이 단계를 느끼지 못하셨다면 조금 더 모아보자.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직장인들 피곤하죠. 아침에 출퇴근 시간에 지옥철, 버스 피곤하죠. 그리고 회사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죠. 그죠? 그러면 가끔 들여다보는 통장이 위안 아닙니까? 통장 딱 보면 그래도 내가 내년 요맘때쯤 되면 요게 딱 이억이 되네. 아, 진짜 뿌듯하다. 뭐 이런 느낌? 그래서 결국 직장인들의 좌절감이라고 하는 것은 성장 발전이 정체될 때 느껴지는 거고 가능성이 없을 때 느껴지는 거고 그럴 때 우울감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다섯째는 자존감이 올라간다입니다. 자존감이 일억 모은 사람 만나보세요. 일억을 뭐 이십 년 만에 모았다 이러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자존감 올라갑니다. 내가 사 년이 걸리든 오 년이 걸리든 육 년이 걸리든 내가 그래도 내 힘으로 내 땀 흘려서 내 돈으로 일억을 모아봤다. 이런 경험이라는 것은 여러분 굉장한 인생의 변화를 느끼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굉장히 뭐 경제도 혼란스럽고 뭐 그죠? 여러 가지로 좀 답답한 마음들이 많이 있을 텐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이 제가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를 꼭 챙기셔야 된다. 그래서 통장에 일억이라고 하는 돈이 딱 들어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래도 어디 가서 어깨 펴고 그죠? 남들이 보기에는 그 뭐 일억이라는 게 그렇게 대단한 돈이 아니다. 댓글에 이런 글 쓰신 분도 있더라고요. 요즘 일억이 그 일억이 아닙니다. 이렇게 써놓으신 분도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예, 그 말도 뭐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 여러분 통장에 최소한 일억 정도는 있어야 여러분들이 지금의 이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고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건너갈 수 있다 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말이죠. 통장에 최소 얼마 있어야 내가 정말 자존감을 가지고 미래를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일억을 모으고 난 다음에 일억이 나한테 주는 인생의 변화가 뭔지를 그때 자신한테 물어봐라. 일억 모으기 전에 아이 뭐가 뭐 바뀌겠어? 라고 하는 이야기는 이제 그만하시고요. 자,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일억 모으고 난 다음에 생기는 인생의 변화를 경험해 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